우와, 나에게 배달이 온 거야. 지금 갑니다. 여기서 어떻게 일어나? 됐어. 지금 갑니다. 안녕하세요. 배달이 도착했네요. 안녕하세요. 여기 주문한 거예요. 줄리, 현금 계산도 받아요. 물론이죠. 자, 받으세요. 아주 좋아요. 방에 필요한 모든 것이 들어있는 상자가 도착했어. 나에게 필요한 나무 합판을 몇 개 구입했지? 오, 정말 무거워. 다 됐어? 뭘 하려고 저러는 거야? 오, 여기는 뭐가 또 있지? 괜찮아, 난 상자에서 넘어졌어. 다 괜찮다고. 난 여기에 나무로 된 팔레트가 있어. 멋진데? 그리고 드릴도 있지. 좋았지? 지금부터 내 침대를 고쳐서 이전보다 더 훨씬 좋게 만들 거야. 시작해볼게. 먼저 상자에서 나와야 해. 아, 난 괜찮아. 정말 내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물론이지. 멋지게 될 거야. 난 팔레트부터 시작해야 해. 여기에 나무 각목 두 개를 고정하고 벌써 잘 되고 있어. 이제 이 위에 망가진 침대를 올려놓는 거야. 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나도 그런 방을 만들 수 있어. 내 손으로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자의 도움을 받아서 말이야. 뭘 구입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 이제 배달을 기다리자. 정말 빠르네요. 지금 갑니다. 기술자를 불렀나요? 줄리 잘 보라고. 돈을 받았으니 내 침대 아래 방을 만드는 일을 시작할 거야. 코너 매니큐어를 지킬 거라고. 거친 일로부터. 잘 봐, 줄리. 지금 나에게 가장 멋진 침대 아래의 방을 만들 거야.
Let's go!
넌 이런 건 정말 없을 거라고. 자, 아름다운 방이 완성됐네요. 잘 보세요. 벽도 보고 귀여운 곰돌이가 너에게 인사를 하고 있죠? 이건 네 인형이 아니라 여기에 놓아야 될 거예요. 사진도 예쁘네요. 고마워요. 마음에 들어요. 잘 가요. 잘 있어요. 야, 넌 네 혼자 한 게 아니잖아. 다 남의 도움으로 한 거잖아. 이건 불공평해. 여긴 아무것도 없네. 여기 인테리어를 내가 해야겠어. 맞아. 내게서 뭔가 생각이 났어. 나에게 이 무지갯빛의 커튼이 필요해. 커튼 정말 예쁘다. 잠깐, 이 식탁보도 필요하겠어. 가져가자. 이제 내 침대 아래 방을 꾸며야겠어. 먼저 예쁘게 보이고 항상 닫을 수 있도록 커튼을 달아줘야겠지. 예뻐. 이제 벽에 페인트를 칠할 시작이야. 나에게 아주 멋진 생각이 있어. 골판지를 잘라서 틀을 만들어주고 벽에 꽃 모양의 무늬를 그려주고 싶어. 그래, 아주 좋아. 이제 이 틀을 벽에 대고 페인트로 모두 칠해주는 거지. 마침 나에게 하얀색과 노란색 페인트의 붓이 있어. 꽃 모양의 틀을 벽에 대고서 이제 색을 칠해주자. 가운데는 노란색을 그리고 잎들은 흰색을 칠하는 거야. 그럼 국화꽃을 닮을 거야. 아주 마음에 드는 꽃이 완성될 거라고.
나보다 더 멋지게 만들려고 생각도 하지 마. 이 서랍 안에는 뭐가 있는지 보자. 우와, 여기 아이스크림 막대가 아주 많아. 좋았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걸로 아주 귀여운 나무 선반을 만들 수 있겠어. 이 선반을 벽에 걸어주고 귀여운 물건들을 올려놓자고. 여기에는 화분을, 그리고 여기에는 내 종이학을. 아주 좋았어.
Oh my.
가방 안에 또 뭐가 있을까? 오, 이건 양말이야? 아주 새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뻐. 양말을 가지고 카페트를 만들 거야. 아주 예쁠 거라고. 무지개 카페트가 생길 거야. 환상적인 카페트가. 카페트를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은 양말이 필요해. 그래, 모든 양말을 꺼내서 모두 감아주는 거야. 우와, 정말 예쁘다. 카페트를 시험해봐야겠어. 아, 여기에 눕기에는 이건 너무 작아. 하지만 옆으로 누우면 카페트 위에 누울 수도 있어. 맞아, 나에게 식탁보가 있었지? 이걸로 해먹을 만들 거야. 이 위에 분명히 멋지게 누울 수 있을 거라고. 여기와 여기를 묶고 이제 누워볼까? 정말 편안하네. 좋았어, 브리트니. 안녕. 정말 재미없어. 얘들아, 안녕. 너희들 정말 예쁘다. 나의 새로운 방으로 놀러와. 모두 기다리고 있을게. 우와, 벌써 여기 왔어? 정말 빠르네. 친구들을 맞이하러 가야지. 안녕. 정말 좋지? 나의 멋진 방에 놀러 온 것을 환영해. 가난한 줄리는 여기 오면 안 돼. 잘 있어. 네가 제대로 알 수 있도록 커튼에 스티커를 붙여둬야겠어.
Oh my.
우와, 너희들 정말 너무한다. 유후, 아침까지 놀아보자고. 이런 애들은 나도 필요 없어. 나도 혼자 즐길 거야. 지금 뭔가 만들어야지. 이 표지판은 내가 가져갈 거야. 뭐가 또 있지? 오, 코카콜라 병이야. 좋았어. 여기 아주 많아. 모두 가져가야겠어. 나에게 필요한 것은 다 모았어. 이제 뭔가 멋진 것을 만들기 시작해야지. 이 쓰레기들을 이용해서 멋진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겠어. 이렇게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 또 볼 거야. 오, 이건 내 곰돌이 인형이야. 이건 낡았지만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곰돌이지. 그리고 나에게 M&M 사탕이 몇 개 있어. 브리트니는 이런 건 분명히 생각 못했을 거야. 곰돌아, 사탕 하나는 네가, 하나는 내가. 너랑 같이 있어서 정말 즐거워, 곰돌아. 뭐? 즐거울 수가 없는데? 얘들아, 우리가 더 즐겁게 놀아야겠어. 음악을 더 크게. 내가 마이크와 노래방 기계를 꺼낼게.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 방에 너 혼자 사는 건 아니잖아. 그만해. 됐어. 경비를 부를 거야. 경비원, 와줄 수 있죠? 안녕하세요. 어디가 그렇게 시끄럽나요? 저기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가요? 옆 사람이 불편하게 하잖아요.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잠깐만 얘들아, 내가 해결할 거야. 돈을 조금 주면 그냥 갈 수 있어. 가져가세요. 돈? 오, 그래. 그냥 갈 수 있죠. 네 말이 맞아. 미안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네요. 뭐야, 이건 정직하지 못해. 그래, 알겠어. 아무도 도움이 안 되네. 하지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나도 내 파티를 열 거야. 지금 풍선을 불고 나의 파티 조명을 만들 거야. 아주 멋지게 될 거라고. 풍선을 천장에 달아주고 이제 뭔가 반짝이는 것이 필요해. 맞아. 나에게 CD가 있어. 이걸 작은 조각으로 잘라주고 풍선에 붙여주는 거야.
오, 정말 예쁘다. 모두 다 반짝거려. 이제 음악이 필요한데 이제 음량을 최대한으로 키우면 모두 내 파티에 몰려들 거야. 정말 즐거워. 우와, 줄리도 파티를 열었어. 음향이 좋은데? 안녕, 너희들은 내 친구야. 뭐야, 난 아무도 불러주지 않네. 우와, 이건 뭐야, 생쥐잖아. 줄리, 줄리, 도와줘. 줄리, 나에게 커다란 생쥐가 나왔어. 어디? 이건 작은 생쥐잖아. 정말 귀엽네. 내가 이걸 가져가고 싶어. 우리와 함께 살 거야. 넌 나의 애완동물이 될 거야. 널 미키라고 부를 거야. 우리가 함께하면 아주 즐거울 거라고. 난 너에게 집도 만들어줄게. 지금부터 골반지를 잘라서 집을 만들 거야. 아주 예쁜 집을. 이제 네 집을 꾸며야겠어. 더 편안한 집이 될 수 있도록 창문에 커튼을 달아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여기에 생쥐 미키가 산다는 것을 모두가 알 수 있도록 네 이름을 쓴 작은 명패를 달아줄게. 너의 새로운 집을 한번 둘러볼래, 작은 친구야? 오, 마음에 들어해. 사랑해, 미키. 줄리가 생쥐를 가져갔어. 난 아무것도 없네. 맞아, 나도 반려동물을 구해야겠어. 우와, 강아지다. 강아지 보내줄 것을 기다리고 있었지. 귀여운 강아지 공주님, 어서 나에게 오세요. 환영해요. 줄리, 내 귀염둥이를 보렴. 너에게 새 집도 해줄 거야. 이것 봐, 줄리. 이제 난 강아지가 있다고. 공주야, 이건 네 자리야. 내가 널 빗질해줄게. 넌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강아지라고. 정말 끝내줘. 액세서리를 몇 개 해도 나쁘지 않을 거야. 목에 황금 목걸이를 걸어주고 황금 뼈다귀도 줬어. 우와, 생쥐 미키가 벌써 공주와 사랑에 빠진 거야? 서로 간에? 정말 멋진데? 누구를 보는 거야, 공주? 공주야, 네 말 듣고 있는 거야? 안 돼, 안 된다고. 미키, 멈춰. 네가 다칠 수도 있어. 어우, 귀여운 커플이야. 얘들아, 너희들 동물들도 서로서로 사랑하는데 너희도 서로 친하게 지내는 게 어때? 브리트니, 어서 뚜껑을 열어봐. 알았어. 우와, 이건 뭐야? 오, 미안해, 줄리. 우와, 이건 뭔가 이상해. 뭔 글러브야? 우와, 버튼을 누르면 때리기도 해. 하하, 코에 맞았어. 줄리, 그만 웃어. 내가 이게 뭔지 알아낼 거야. 오, 그래, 이거야. 이건 하늘색 마테 사탕 같아. 멋져 보인다. 어서 먹어보고 싶어. 우와, 정말 달콤한데? 와, 브리트니가 정말 맛있게 먹네. 나도 먹어보고 싶어. 지금 핥아보자. 아야, 정확히 코를 때렸어, 브리트니. 이건 별로야. 네 막대 사탕 필요 없어. 내 뚜껑을 열어볼 거야. 내 뚜껑 안에도 뭔가 멋진 것이 있을 거라고. 우와, 정말 역겨워. 이 끔찍한 냄새 뭐야? 어디서 이렇게 냄새가 나지? 막대 사탕에서 나는 거야? 아니야, 어디서 나? 줄리에게 곰팡이 핀 치즈가 있어. 정말 역겨워. 너 정말 운이 없구나, 친구야. 그래도 먹어야 할걸? 어서 먹어봐. 알았어, 한 조각 씹어볼게. 오, 역시 역겨워. 더 이상은 안 먹을래. 날 설득하지 마, 브리트니.
줄리, 다 먹어야 해. 우리는 챌린지 중이잖아. 잊었어? 어서. 규칙이야. 그리고 냄새나는 치즈를 끝까지 다 먹어. 우와, 그걸 입에 다 집어넣었어? 대단하다. 너 정말 대단해. 더 참을 수도 있어. 하지만 이걸 다 삼켜야 해. 오, 안 돼. 목에서 뭔가 넘어오고 있어. 미안해, 브리트니. 곰팡이 핀 냄새나는 치즈가 너에게 인사를 하고 있어. 오, 끔찍해. 냄새가 이게 뭐야. 나 죽을 것 같아. 좋았어. 이제 내가 브리트니의 막대사탕을 먹을 차례야. 정말 맛있는데? 줄리, 우리 뚜껑을 바꾸자. 좋았어. 이제 열어보자. 우와, 정말 멋진데? 입술에 바르는 것과 토핑가루야. 난 눈알 젤리와 토핑가루야. 멋진데? 그리고 막대 안에 하늘색 주스도 있어. 좋았어, 브리트니. 네가 먼저 해. 만세. 어서 입술에 이걸 바르고 싶어. 이걸 먹을 수 있는 거야? 아주 맛있어. 이걸 입술에 바르면 어떻게 될까? 우와, 정말 예쁘다. 이제 입술이 파랗게 됐어. 멋진데? 줄리, 이건 너를 위한 내 마음이야. 이제 토핑가루를 먹어봐야겠어. 이것도 예뻐 보이네. 그리고 소리도 너무 좋아. 줄리, 들어봐. 멋지지 않아? 아, 그래, 맞다. 멋지다. <laughs> 좋아, 지금까지 즐겼으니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뚜껑을 열고 이걸 모두 접시에 붓는 거야. 이제 먹어보자. 입술을 토핑가루에 찍어서. 우와, 줄리, 이걸 좀 봐. 우와, 이제 내 입술이 완전히 새파랗게 변했어. 멋지지? 어서 먹어보고 싶어. 우와, 정말 달콤해. 너무 맛있는데? 상상 이상이야. 좋아, 이제 네 차례야. 만세, 이 멋진 눈알 젤리를 어서 먹어보고 싶어. 이건 너무 멋져. 파란색 눈이 분명히 나에게 어울릴 거야. 하지만 먼저는 접시에 토핑가루를 부어야겠지. 조심히 부을 거야. 우와, 정말 귀여운 구슬들이야. 이제 여기에 눈알 젤리를 담그기만 하면 돼. 믿기지 않을 것 같아. 어서 먹어봐야지. 우와, 역시 안에 맛있는 잼도 들어있어. 정말 멋진데? 이제 막대 안에 들어있는 것을 먹어봐야겠어. 와우, 이 안에도 맛있는 하늘색 주스가 들어있어. 최고야. 마음에 들어. 다 마시고 싶어. 브리트니, 난 계속할 준비가 되었어. 시작할까? 야, 브리트니, 내가 먼저 뚜껑을 열었어. 이제 내 손가락이 결정할 거야. 하나, 둘, 셋. 내가 먼저야. 좋았어. 뚜껑을 열어볼게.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건 추파춥스 사탕이 있는 변기야. 특별해. 안에 가루가 있어. 먹어보자. 우와, 정말 맛있어. 추파춥스를 하늘색 가루에 담궈보자고. 맛있어 보이네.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우와, 정말 끝내주네. 가루가 조금 시고 맛있어.
뭐야, 시지만 달콤하기도 해. 마음에 드는데? 줄리, 내가 먹어봐도 돼? 안 돼. 그래, 좋아. 나에게 뭐가 있는지 볼 거야. 와우, 이건 주시 드롭이야. 멋진데? 이 안에 하늘색 작은 젤리가 있어. 젤리를 신맛 젤과 같이 먹어야 하나 봐. 이건 아주 시지만 맛있을 거라고. 달콤한 젤리와 같이 먹으면 딱이야. 이건 함께 먹어봐야 해. 우와, 정말 귀여워. 먹어보자. 끝내주네. 맛있다. 우와, 너무 셔. 하지만 좋아. 얼굴이 모두 찌그러졌어. 오, 줄리, 뭐지? 네 젤을 내 쭈빠쭈프스 위에 조금 짜서 올려줄 수 있어? 정말? 좋았어. 고마워, 브리트니. 이 젤은 신맛 가루와 같이 먹어도 아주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보고 싶었어. 먹어볼게. 우와, 너무 시다. 오, 정말 셔. 멋진데? 그런데 마음에 들어. 이건 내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사탕이었어. 오, 브리트니, 저기 캥거루가 달려가고 있어. 하하, 속았지? 내가 먼저 열 거야. 우와, 이건 막대 사탕이야. 좋았어. 어서 먹어보고 싶어. 뭐야, 안에 벌레가 있어? 너무 역겨워. 브리트니, 넌 기뻐할 수 있을 거야? 자, 네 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열어봐봐. 좋아. 뭐야, 난 수류탄인가? 이게 뭐야? 지금 터질 것 같아. 우리 어서 숨어야 해. 왜 폭발하지 않지? 수류탄을 살펴봐야겠어. 내 손에서 폭발하지 않기를 바래야지. 이걸 어떻게 하지? 안전핀을 뽑아봐. 그리고 폭발하지 않게 기도해. 네 말이 맞아. 한번 해봐야겠어. 무서워서 손이 떨려. 어떻게 됐어? 터지지 않았네? 그럼 이게 뭐야? 오, 여길 누를 수가 있어. 해보자. 우와, 너무 시다. 이건 신맛 스프레이야. 수류탄이 아니라고. 멋진데? 마음에 들어. 줄리, 뭐야? 너도 내 신맛 스프레이를 먹어보고 싶다고? 안 돼. 이건 나 혼자 먹을 거야. 사탕 안에 있는 벌레를 먹어. 난 스프레이. 예, 무슨 일이지? 끝났어? 이렇게 빨리? 이런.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어. 아이스크림 하나 더. 이게 뭐야? 수류탄? 지금 폭발할 거야. 뭔가 이상한데? 폭발하지 않네? 오, 이건 그냥 스프레이군. 내 아이스크림이 내 머리 위로 떨어지고 있어. 이런, 아이스크림을 다시 만들어야겠네. 난 이 막대 사탕 전혀 먹어보고 싶지 않아. 역겨워 보인다고. 좋아, 조금만 먹어보자. 우와, 막대 사탕 아주 맛있을 거야. 먹어볼게. 벌레 전까지만 먹으면 되지 뭐.
우와, 마음에 들어. 이럴 리가 없는데? 내가 막대 사탕을 다 먹었는데 입안에 벌레가 남아있어. 이건 정말 끔찍해. 저리 가, 치워. 브리트니, 더 이상 먹지 않을 거야. 안 돼. 좋아, 이걸 빨리 먹도록 노력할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브리트니. 내가 너에게 맛을 보여줄게. 잘 봐. 나에게 막대 사탕 두 개가 있어. 그렇지? 내가 지금 막대 사탕 하나를 사라지게 하면 넌 뭐 하라고 할 거야? 잘 봐. 난 마술을 아주 잘한다고. 두 개 중에 하나는 사라진다고. 눈을 크게 뜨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와, 정말 막대 사탕이 하나뿐이야? 이게 뭐야? 내가 아이스크림 새로 만들었어. 이건 막대 사탕 어디서 왔지? 이제 내가 막대 사탕을 하나 더 사라지게 할 거야. 우와, 너 멋지다. 이게 뭐야? 내 아이스크림을 다 망쳤어. 오, 줄리, 이건 또 누구야? 어디? 내 뒤에. 오, 몰랐어요. 죄송해요. 너희들일 줄 알았어. 맛있게 먹어라. 모자는 내가 가져갈게. 마음에 들어서 말이야. 브리트니, 자, 누가 먼저 열지 가위바위보로 결정할까? 오, 안 돼. 내가 졌어. 나에게 뭐가 있는지 조금 알아보자. 와, 이건 레고야. 이걸 왜 나한테? 우와, 이건 초콜릿으로 만든 거네. 정말 맛있어. 이런 레고는 마음에 들어. 멋진데? 이걸 조립해서 먹을 수가 있어. 잠깐만, 내가 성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 맞아, 하늘색 레고로 멋진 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게다가 초콜릿이야. 이런 건 아무도 본 적이 없을 거야. 훌륭하고 멋지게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볼게. 지켜봐. 우와, 브리트니. 이럴 수가. 네 성 정말 멋지다. 마지막 종탑이야. 좋았어. 다 잘 됐어. 멋진데? 먹기가 너무 아까워. 예쁘다. 내 스스로가 정말 자랑스러워. 에이, 줄리, 손대지 마. 내 뚜껑을 열어. 그 안에 있는 걸 만지라고. 좋아. 난 뭐가 있을까? 와, 이건 도리토리스야. 게다가 파란색이지. 이런 걸 먹어보지 못했는데 맛을 평가해볼 시간인데. 열리지가 않아. 다 쏟아졌잖아. 웃기지 않아. 이걸 다 모아야 해. 나초스로 탑을 쌓고 싶어. 이거 정말 멋질 거라고. 이 탑을 한 번에 다 먹을 수도 있어. 이렇게는 아무도 하지 않았을걸? 잘 봐, 브리트니. 조금만 더, 조금만. 우와, 이 나초를 내가 정말 한꺼번에 다 먹는 거야. 와, 뭔가 이상해. 안에서 불이 나는 것 같아.
내 입에 불이 나고 있어. 후, 정말 끔찍하다. 이 불을 빨리 꺼야 하는데. 이건 매운맛이었어. 줄리, 네 나초스는 엄청나게 매운맛이야. 지금부터 내가 불을 뿜게 될 거야. 너무 무서워. 하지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소화기를 이용해서 내가 쉽게 불을 끌 수 있어. 후후, 우리가 해결했어. 내가 널 도왔다고. 줄리, 이제 너에게 거품으로 만든 귀여운 턱수염이 생겼다. 호호, 안 돼. 내 멋진 성이 다 녹아버렸네. 이게 모두 너 때문이야, 줄리. 이걸 어떻게 먹지? 하지만 그래도 아주 재밌었어.
누가 먼저 할 거야? 브리트니, 어서 해봐. 우와, 콜라네. 먹고 싶은데. 열리지가 않아. 내가 도와줄게, 브리트니. 휴, 완전 쉽네. 고마워. 브리트니, 내 생각에 한 번에 다 마시면 안 될 것 같아. 난 경고했어. 어라? 그래, 그래. 내가 경고했지. 브리트니, 더 이상 이러지 마. 미안해. 미아, 이제 너가 해봐. 한번 볼까? 레몬이야. 레몬산을 먹어야 하는 거야? 나에게 생각이 있지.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면 레모네이드를 만들 수 있어. 한번 짜볼까? 여기에 넣고 즙을 짜내는 거야. 모든 레몬을 넣는 거야. 얘들아 조심해. 레몬에 맞을 수도 있어. 아야! 미안해. 그럴 줄 몰랐어. 나 이제 레모네이드를 다 만들었어. 먹어볼까? 좋아. 나 할 수 있어. 아니, 너무 셔. 어라, 조금 망쳤네. 너 다신 안 그럴 거지? 줄리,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좋은 일이 있길 바래. 이게 뭐지? 구름? 만질 수 있을까?
오케이.
벼락에 맞지만 않길 바래. 우와, 이건 사탕비잖아. 이럴 수가. 과자가 엄청 많아. 아니, 난 공유하지 않을 거야. 여기 구름비가 많이 남았네. 줄리, 정말 다 먹을 수 있겠어? 근데 왜 내가 널 의심할까? 이게 평소 식단이잖아. 나 또 먹고 싶어. 뭐? 벌써 다야?
너무 슬퍼. 이럴 수가? 됐어. 근데 너무 많아. 줄리, 넌 스스로 많이 요청했잖아. 보지 못하는 동안 과자를 뺏어 먹자, 얘들아. 이제 누가 먼저 할래? 줄리? 미아? 브리트니? 뭐, 해보자. 와, 새로운 휴대폰이야. 사진 한번 찍어볼까? 줄리, 내 사진을 망치지 마. 난 너무 아름답다니까. 확실히 좋아요를 많이 얻을 거야. 응, 내 거 열어볼게. 이게 뭐지? 인형? 뭐, 오랫동안 가지고 놀진 않았지만 기억은 할 수 있겠지? 어? 이게 뭐야? 아, 이제 알겠다. 이거 혹시 마법인가? 어? 한번 재밌는 일을 해볼까? 어? 이러지 마. 내 손이 마음대로 움직이잖아. 한 번 더 해볼까? 어, 이럴 수가. 핸드폰이 떨어졌어. 이건 새로운 핸드폰이었는데. 브리트니, 울지 마. 다음은 누가 될까? 줄리? 금고에 있는 것을 열어보자. 근데 냄새가 너무 이상해. 양파? 양파는 먹기 싫어. 그래도 먹어야지. 그래야 공평하지. 이건 챌린지니까. 뭐? 안 먹고 싶어? 그럼 내가 도와줄게. 자, 맛있게 먹어, 줄리. 아니, 싫어. 오, 줄리. 정말 끔찍한걸. 너가 양파 팬인 줄 몰랐어. 한 번 더 먹을까? 난 절대 먹지 않을 거야. 미야, 무슨 생각이야? 자, 친구들, 걱정하지 마. 좋은 생각이야. 아주 멋져 보여. 근데 괜찮겠지? 얘들아, 어때? 이거 찾고 있어? Oops. 친구들, 내가 먼저 해도 돼?
Okay.
만세, 고마워. 금고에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뭐? 이유식이야? 먹고 싶지 않아. 난 더 이상 어린애가 아니야. 미야, 유감스럽지만 넌 먹어야 해. 싫어. 열리지도 않아. 줄리, 도와줄까? 자, 여기 어린이용 숟가락이야. 미야, 무서워할 거 없어. 어린이들도 먹고 너도 먹을 수 있어.
이건 너무 끔찍해. 자, 충분해. 줄리, 이제 너가 할래? 뭐, 한번 해볼게. 오, 이건 트윅스야. 너무 좋아. 얘들아, 나 쳐다보지 마. 나 혼자 먹을 거니까. 너무 맛있어. 나 나눠주지 않을 거지? 넌 아무에게도 안 줄 거라고 이해했어. 자, 이제 브리트니 너의 차례야.
Okay.
한번 볼까? 젖병? 우유가 있는 거야? 이상한데? 그래도 먹어볼게. 브리트니 젖병을 몰고 있으니 귀엽구나. 우유는 어때? 어, 무슨 일이야? 얘들아, 당황하지 마. 지금 해결해보자. 브리트니가 아기가 되었어. 울고 있어. 진정시켜야 될까? 나도 여동생과 남동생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해? 이렇게 해볼까? 우쭈쭈. 이런 도움이 안 되는군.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생각이 났어. 이건 이유식이니까. 브리트니에게 먹여볼까? 그녀가 좋아하네. 이제 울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하, 브리트니가 돌아왔어. 모두 끝나서 다행이야.